전부 다 박수. 시작. 박수. 송해 선생님은 전국, 문식이는 여섯 시. 아하하, 죽인다 진짜. 아, 여러분 역시 엄매들 때문에 제가 살아요. 엄매들 때문에. 엄마들이 저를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사는데, 오늘 뭐 왔냐면은 제가 항상 자갈치 축제에 오잖아요. 오는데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좀 있으면 여기 참 진짜 오래됐다. 일로 와봐. 어떻게 이렇게 됐어 진짜. 아니 이 모양이 되도록 집에서 아무 문제가 없었나?
일 년이 지나니까 자연적으로 골더라고.
골아도 이렇게 걸어 진짜. 제 동, 제 동생이에요 진짜로.
야, 약을 잘못 먹었나 봐요.
제 동생이에요 진짜. 올해 몇 살이라고?
서른두 살.
그러니까 아니 진짜로 서른둘이에요. 약을 잘못 먹은 정도가 아니라 약 종류도 희한한 약 먹어.
아니,
마약, 마약 먹었지, 마약.
아니요. 그거는
안약도, 안약도 뭐 눈에 붙는 안약을 먹었어. 상태가 이렇게 됐어요.
나는 그것이 두통약인 줄 알았어.
두통약이지 않았어요. 이게 참 어떻게 안약을 눈에 보이는데 안약을 그걸 두통약이라고 먹는 거예요. 마시는 거예요, 그 안약을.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서른두 살 먹었는데 우리 아들 나이가 마흔일곱 살이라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희한하죠.
이상한 일이요.
이상한 거, 그게 사람이 이상하니까 아들도 이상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이 왔잖아요 지금. 안 왔네? 안 왔네? <laughs>
온 것 같았는데 이 새끼 안 보이네?
저기요, 내 씨디 하나 주세요. 뒤에 피디님, 우리 예, 이거 촬영해가지고 요즘에는 유튜브라는 거 있잖아요. 유튜브에 이거 하는 거거든. 예, 어디 있어요? 이 형이 참 상태가 진짜 와. 상태가 여기 다 넣어놓고 거기서 찾고 있네 어떻게. 아.
나보고만 상태 안 좋다더니 그쪽에도 있구나. <laughs>
이거 제가 여섯 시 내 고향, 여섯 시 내 고향을 하는데, 어, 여섯 시 내 고향을 오월 이십삼일부로 잘렸어요 제가. 예? 그건 방송국에서 아, 좀 젊게 간다고 분위기를 바꾼다고. 어, 방송국에서 젊게 간다고 해가지고 분위기를 바꿨는데 그 다음 주에 보니까 아, 젊게 간다 그래놓고 칠십세 살 되신 이정섭 씨가 나오더라고. 젊게 가니까 칠십 세 젊, 젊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문식이가 예, 음반을 냈어요. 예, 노래는 당신 덕분에. 누구 덕분에? 누구 덕분에요? 경상도에서는 당신 덕분에 아니야. 누구 덕분에? 경상도에서는 네 덕분에. 맞죠? 네 덕분에. 누구 덕분에? 예, 누구 덕분에? 그래, 이거 잘하는 거예요. 노래를 어떻게 하냐면, 와, 왜?
근데 전, 전라도에는 네 덕분에 안 해.
그럼 뭐라 그래요?
새끼 덕분에.
아, 새끼 덕분에.
<laughs>
<laughs> 전라도에 가니까 진짜로 우리는 꽃게, 대게, 홍게, 뭐 방게 이런 게 있잖아요. 전라도에는 진짜 맛있는 게가 있더라고요.
뭔 게?
허벌나게라고.
그것보다 더 맛있는 것도 있어.
징어게?
아니, 존나게.
그러면은 <laughs> 나는 그런 얘기를 못 하잖아.
그러지. 하면 안 되지. 큰일 나.
나는 그런 얘기를, 이 형은 그런 게 해도 되거든. 이 형은 그냥 다른 거 얘기해 다 한 글자 다 쓰잖아.
예.
그러니까 이거 네 형, 자 여기에서 잘 좀, 잘 좀 해줘.
그러니까 양복 입은 거하고 나같이 입은 거하고 틀리다니까. 어.
그래서 내가 제가 노래를 한 곡 하면서 같이 노래 한 곡 하면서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
<laughs>
노래 한 곡 해도 돼?
예.
아 해도 돼.
그래 해도 돼. 아이, 그럼. 여기 왔는데.
아 해도 돼. 아 그 내 노래보다 여기 엄마들이 계시니까 하자.
예.
노래 아무거나 그냥 하자.
어차피 우리가
어, 우리는 그냥 저거 하자. 안동역에서 그거 여러분 좋아하시는 거 안동역에서 하나 해가지고 예, 요거 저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아 자갈치 시장 안에서 지금 뭐라 그럴 것 같아.
음반을 내서 이렇게,
지금 자갈치 원래 자갈치 안에 들어갈 제가 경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광어 한 마리 광어 한 마리 이천 원에 팔고 삼천 원에 팔고 같이 경매를 했거든. 그러니까 오늘도 같이 참여를 해주시고 노래는 안동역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이거 줘, 이거 이거 저 북채 줘봐, 북채.
자,
가, 아 여기 있다. 자 음악 주세요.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매년 찾아오죠?
음악.
여러분들 우리 미식군 여러분들 앞으로 음반 대박나라고, 자, 박수 함성 한번 주세요.
체리 일로 같이 옆에서.
이게 개그만 잘하고 노래만 잘했더니 연명 각설이도 잘하네. 씨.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부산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같이 졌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맘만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잘한다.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같이 부르셔야 돼요. 새벽부터 새벽부터 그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앵콜하면 안 돼. 앵콜하면 안 돼. 내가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그럼 씨디에 있는 거, 제, 제 노래를 하나 할게요. 그냥. 예, 거기 있는 거 틀어주세요. 예, 씨디 거 하나 틀어주세요. 그냥. 예. 뭐, 뭐 먹다가 혼자서 뭐 먹다가 왔어, 지금. 뭐 먹다가 내 몰래.
깨끼.
깨끼. <laughs> 에휴, 몰래 먹다가 그냥 들켰어요, 지금.
왜냐 그러면은 우리 문식이 이제 우리 부산에서 너무 많이 알려졌어. 앵콜을 안 하고는 여기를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니야, 예, 예.
근데 안동역 했으면 그래도 노래 타이틀곡을 내놨으면 그거 한 자리는 들려주고 하려고 한 거야?
네. 그러니까 지금 하려고, 예, 그러니까 지금 하려고 그냥. 예, 하려고 지금 준비돼 있어요.
아, 진짜?
이 노래 제 품을 안고 달려오는 바람하고 맞설 때 고개를 숙이고 엎드리라 해주고 세상살이 힘이 들어 내가 휘청거릴 때 내 모든 걸 꼭 안아준 사람, 내리막길에서 내 손을 꼭 잡아주고 오르막길에서는 내 등을 쭉 밀어준 사람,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요. 오늘도 내 모든 것이 당신 덕분에. 박수! 지난주에 지난주에 노래 사십이 곡을 불렀어. 사십이 곡. 힘들어 죽겠어. 야. 박수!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요. 건강하게 잘 살아왔네요. 울고 웃다가 여기까지 왔네요. 내 모든 것은 언제나 당신 덕분에. 제 품을 안고 달려오는 아담하고 봤을 때 고개를 숙이고 엎드리라 해주고 세상살이 힘이 들어 내가 휘청거릴 때 내 모든 걸 꼭 안아준 사람, 내리막길에서는 내 손을 꼭 잡아주고 오르막길에서는 내 등을 쭉 밀어준 사람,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요. 오늘도 내 모든 것이 여러분 덕분에, 오늘도 내 모든 것은 자갈치 시장 덕분에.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하면 앵콜 하지 마. 이제 앵콜 하면 안 돼 이제. 자, 감사합니다. 즐거이 되시 묶어서 가세요.
아니 거기 본게 거기 저 씨디 본게 젖은 눈동자인가 뭐인가 있더라.
네.
그것도 그것도 타이틀곡일 거 아니야.
그거는 좀 이 느린 곡인데.
느린 곡?
예.
뭐 느린 곡이나 마나 어차피 똑같아. 들어보고 싶어 하니까 한번 해줘.
아,
어. 박수!
아니 여기 지금 가야, 저기를 가야, 형 저기 안 들어가도 돼? 상관없어 지금? 나는 지금 이거 여기서 지금 나는 계약이 여기랑 계약이 안 저기 안, 지금 여기는 이 정도죠. 지금 도쿄는 난리가 났대 지금. 태풍이 도쿄를 지나가는데 도쿄는 지금 난리가 났대.
도쿄가 왜 난리 난 줄 알아?
어, 모르죠 나는.
태풍이 도쿄 갖고 찍어서 도쿄야. 그, 그래서 난리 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상태가 다 안 좋아졌구나 사람이.
그럼 아베를 아베를 찍으려고 태풍이 도쿄를 갖고 갔는데 도쿄로 가본 거야.
정말. 예. 진짜.
자, 우리 그 문식이 친구가요, 예, 안에 또 행사가 있어요.
예, 지금 그 가야 된 가야 된다면서. 예, 예,
그래서 내가 비록 그 젖은 눈동자를 시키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너무 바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어쨌든 간에 예, 우리 그 당신 덕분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가는 곳마다 대박 나라고 여러분들 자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예. 오늘 내가 덕이 많네. 덕이 많네. 아까는 우리 딸내미하고 우리